자, 잘해봅시다. 일단 상대는 감전 피즈네요. 피즈. 오랜만에 만나는 상대인데 피즈는 비교적 쉬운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또 아닐 때도 있거든요. 어, 근데 지금은 또 엄청 오랜만에 만나서 우선 간보기로 조금씩, 예, 맛을 한번 살짝 봐봅시다. 아, 얘 E 찍었네. W 안 찍고? 미니언 먹을 때 W 안 쓰긴 하더라. 저 친구가 E를 찍었으니까 들어가줘야죠. 어? 쟤 Q 찍었나 본데? 근데 이러면은 좀 삼 렙까지 기다리는 편이 저는 좋을 것 같네요.
퍼스트 블러드.
어, 받아치는 편이 더 편해서 피즈는. 오케이? 비슷비슷하죠? 어? 나 혼자 안 죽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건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와, 이게 딜이 이렇게 나오는구나. 이게 그러니까 피즈가 항상 쉽지가 않아. 인장을 사왔네? 뭔 자신이 있다는 걸까? 아니면 그냥 올린 걸까? 지금 미니언 있어서 근데 거리 줘도 될 것 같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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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오케이. 서로 평타 못 쳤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없네? Bottom 또 킹텀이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이게 또 피즈는 궁으로 거의 저 뭐야 대간둥이를 빼고 킬을 내야 돼서 이제 어, 피즈도 궁을 찍으면은 이 잡기가 좀 힘들거든요? 이제부터는 좀 악랄하게 몰아붙여야 돼. 쉴 틈 안 주고 계속 들어가야 돼, 계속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가시게.
학살 중입니다.
아, 그냥 무리 좀 해볼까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야. 케인아, 너 잡을 것 같은데 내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, 잠시만, 이거 조금 위험한데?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긴 했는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
어? 아이고, 야, 미안. 킬을 내가 먹을 건 아니었는데.
전장의 화신.
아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 추,
궁 없잖아. 나 일단 가고 있긴 한데.
전설의 추. 제압되었습니다.
에이.
제압되었습니다.
에이, 아, 이거 아깝다. 이건 다 잡을 수 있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, 나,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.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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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
학살 중입니다. 더블 kill.
아이, 나 근데 이거 잘못 썼는데?
Triple kill.
<laughs> 공포를 내가 너무 급하게 써갖고 잘못 썼어. 아이, 잘 안 들어갔어.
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예.
제압되었습니다.
아쉽구만.
더블 킬.
오케이. 아유, 잘했다, 잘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.